안녕하세요. 어나더 채널의 쭈꾸미입니다. 오늘은 엄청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모던 워페어의 배틀로얄 맵이 인게임상에서 유출되었다는 내용입니다. 유출된 맵은 커스텀 매치의 폐건물 맵에서 자유시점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쭈꾸미와 함께 보러 가실까요? 먼저 전에 한번 유출되었던 배틀로얄 맵의 사진을 보겠습니다. 루머에 따르면 몇 개의 지상전 맵과 협동전의 맵들이 조각난 배틀로얄 맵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번 폐건물 맵 또한 베르단스크 항구의 C 거점입니다. 굴라그 수용소가 보입니다. 모던투의 향기가 나네요. 신규 맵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상전 맵인 베르단스크 항구입니다. 좌측에는 타보르스크 구역이 보입니다. 우측에는 크로프닉 농장이 보입니다. 자, 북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카르스트강 채석장 맵이 보입니다. 자, 여기서 좌측으로 가보시면 협동전의 카발다미션의 맵이 보입니다. 쭉쭉 가보겠습니다. 협동전 크로스윈드 맵과 팔라딘 맵이 보입니다. 이쪽은 새로운 지상전이나 협동전 맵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타보르스크 구역입니다.
위쪽에는 협동전 헤드헌터 맵이 보입니다. 전체적인 맵 전경입니다. 루머에 따르면 배틀로얄 모드는 이백 인 매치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초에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영상의 뒷부분에는 자세한 배틀로얄에 유출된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